나는 오래전부터 나무 뒤에 숨어 있었다. 빛이 두려웠고, 드러남이 고통이었다. 세상은 내게 말했다. 이름을 가져라, 직함을 달아라, 가면을 써라, 그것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얼굴 위에 얼굴을 덧씌웠다. 명함은 방패가 되었고, 웃음은 갑옷이 되었다. 그때부터 나는 진짜 목소리를 잃었다. 거리는 화려했다. 가면무도회는 끊이지 않았다. 그 속에서 나는 웃었고, 웃음 뒤에서 천천히 사라졌다. 어느 날 나무 뒤에서 내 그림자가 나를 부르더라. 언제까지 숨을 셈이냐? 그 목소리는 내 안에서 아득히 오래된 빛처럼 일어났다. 나는 처음으로 내 얼굴을 만졌다. 살아 있다는 감각이 피처럼 뜨겁게 흘렀다. 그제야 알았다. 길은 밖에 있지 않고, 빛은 멀리 있지 않으며, 생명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나는 나무 뒤를 벗어난다. 세상은 여전히 가면무도회지만, 나는 맨 얼굴로 걷는다. 비로소 길이 열린다. 이 길의 이름은 나.